약선 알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, 사과를 약간의 레몬즙과 그다음에 소금, 당도가 좀 있으면 그냥 소금만 살짝 해도 되고요. 굳이 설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. 그래서 설탕을 조금 넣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그 청국장에는 유자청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유자청 다진 것으로 청국장을 양념을 하면 청국장의 그 특이한 그 냄새가 많이 줄어들게 되고, 어, 상큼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유자청을 넣어서 이렇게 미리 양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케일 잎이나 아니면 이 배추 잎이나 어떤 잎이든 약간의 이렇게 넓이가 있는 잎이면 다 가능하겠습니다. 그래서 싱싱하게 된 요 잎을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잎에다가 먼저 청국장을 한 작은 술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래서 한 작은 술 넣게 되고, 그 다음에 사과도 넣고, 사과, 토마토, 토마토 하나씩 넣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여기, 어, 발효된 우리 그 요구르트 이런 것들을 조금만 가미를 하면 그 굉장히 예, 상큼하면서도 고소한 청국장 맛을, 어, 그 약선 요리가 될 수 있는, 음, 여기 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그 다음에, 어, 새싹을 좀 얹어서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돌려서 같이 이렇게 고정을 하면 싱싱한 채소, 어, 약선 알쌈이 되겠습니다.